주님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친구같이 주님께서 저를 붙잡으시고 이끄셔서 이 영적인 세계를 경험할 때 그 자살한 사람들이 심판받는 그곳에서 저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얼굴을 비추셨어요. 왜 얼굴을 비췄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전 처음에 지옥 볼 때 지옥에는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온 세계 사람을 다 본들 누가 누군지를 알겠습니까? 그리고 심판받는 사람들이 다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찢어지고 여러분 마치 괴물과 같은데 뭐 그 사람이 일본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주님이 제가 대한민국 사람인지 대한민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좀 더 정확하게 보게 하셨을 때는 다 대한민국 사람 같은 사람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야 더 실감나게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연예인이 자살한 그 지옥에서요, 그 장면들을 보여주시면서 주님이 그러셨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명예를 얻고 인기를 소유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관리하지 않는 것, 자신의 몸을 어떤 목적 달성과 자신의 욕망 성취를 위하여 희생시키는 것, 아니 정확하라면 그 몸을 이용하는 것은 너무나 큰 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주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시대요. 우리 육신은요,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이잖아요. 또 예수 믿어 구원받지 못했다 할지라도 육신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어떤 자신의 욕망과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 몸을 이용하는 것은 너무나 큰 죄인 것입니다. 그 자살한 심판을, 자살한 사람들이 심판받는 그 장소 옆에서요, 또 한 사람을 주님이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이분은 연예인 중에서도 좀 분류를 한다면은 코미디언이에요. 코미디언.
제가 그분의 그 지옥에서 심판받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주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사람은 저도 그렇게 알고 우리 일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생각이 이 뭐냐면은 이 사람은 자살한 사람이 아닌데 제가 그렇게 물었다니까요. 이 사람은 자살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래요. 직접적인 자살은 아니다. 그러나 간접적인 자살에 해당되는 죄를 지었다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은 여러분 병으로 죽은 사람이에요. 저는 이름은 밝힐 수가 없습니다. 대단한 인기와 명예와 그리고 큰 돈을 번 분이에요. 그분은 코미디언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웃기고 울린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지옥에서 심판받고 있더라고요. 그 심판의 장면을 주님이 보여주시는데 이렇게 서 있는 장면이에요. 서 있는 장면. 여러분, 지옥은 어디를 가도 이 바닥에 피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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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그 피가 유황불에 타올라 가스가 되고 그리고 그 독가스로 심판받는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서 있는 장면인데 처음에 그 얼굴이 정확하게 또렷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는 심판받는 장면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면요, 우리가 평상시 이 땅에 살고 있던 그 모습이 아니라 괴물의 모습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덩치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서 있는데요, 그 옆에 아주 큰 괴물. 여러분, 이 괴물이요, 눈에 불을 켜고 마치 레이저 광선을 쏘듯이 그 눈빛으로 이 사람을 저주합니다. 지옥에서 사람을 괴롭히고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괴물들은요, 그 지옥에서 심판받는 인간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자신이 저주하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라고 생각. 마치 하나님에게 원수를 갚듯이 그렇게 저주를 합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존재이거든요.
여러분, 지옥에 있는 괴물들, 사단은, 악한 영들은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그 대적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을 대적하는 거예요. 인간에게 원한을 품고 인간에게 원수를 갚듯이 그렇게 인간을 괴롭히는 겁니다. 그 괴물이 두 손에 큰 함마 같은 이 큰 망치를 들고는요, 아주 저주를 하니까 이 사람이 그 괴물을 쳐다보고는 발발발발발 떨어요. 사시나무 떨듯이 떨어요. 떠는 정도가 아니라 얼굴은 완전히 혈색 자체가 없어질 정도로 싸늘하게 변해버립니다. 너무 무서우니까, 너무 겁이 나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괴물이 들고 있는 저 함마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 해요. 그런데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이 발 자체가 움직이지를 않아요. 신경 자체가 여러분 완전히 마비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 장면을 보여주다가 이 괴물이 들고 있는 큰 함마 같은 이 새 덩어리 같기도 하고 돌덩어리도 같기도 한 그런 엄청난 무게가 담겨져 있는 이런 함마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그 괴물을 보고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사람의 이마를 그냥 팍 찍어버려요. 마치 여러분 떡방아 찍듯이 찍어버립니다. 그러면요, 이 사람의 머리가 터지고 깨지면서 피가 솟아오르는데, 그러면 이 땅의 사람 같으면 죽어야 되잖아요. 안 죽어요. 그러고도 서 있더라고요. 왜? 도망 자체를 못 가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괴물이 또 저주를 하면서 또 찍어버려요. 찍어버리니까 이 머리가 완전히 여러분 큰 바위가 작은 돌덩어리로 부서지고 깨지듯이 이 머리가 찢어져 나갑니다. 그리고는 바닥에 쓰러져 버려요. 바닥에 쓰러지면서 소리를 질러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내가 저 세상 살 때 얼마나 유명한 아무개였고 수많은 사람들을 내가 웃기고 울렸던 누구인데, 내가 누구인데, 내가 왜 여기 와서, 내가 왜 여기 와서 이런 곳에서 내가 심판을 받아야 돼. 막 대들어요.
아내가 머리가 깨져서 여러분 피투성이가 되었는데도 안 죽어요. 그러면요, 이게 서서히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 바닥에 엎드려져서 그 엎드린 상태에서 항의하고 또 자신의 생각을 막 표현을 하잖아요. 그리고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는 그를 향하여 여러분 떡방아 찍듯이 또 찍어버려요. 찍어버리니까요, 이 육신이 완전히 찢어져 나가는 거예요. 마치 어떤 모습이냐면 저희 어릴 적에 시골에 가면은 우리 깨구리 잡은 적이 있어요. 깨구리. 그 논에 가면은 깨구리가 지나다닐 때 막대기 가지고 지나가는 개구리를 그냥 딱 내리치면요, 그 개구리가 두 팔 뻗고 두 다리 뻗어가지고 팔팔팔팔 떱니다. 완전히 그 장면이에요. 그런데도 안 죽어요. 그러니까 그 위에다가 또 떡방아 찍듯이 또 찍어버려요. 그러니까 온 사지가 다 찢어지고 이 뼈마디가 여러분 어스러지고 사람의 형체가 없어요. 그러면 죽어야지요. 지옥에는 죽음이 없어요. 죽음 자체가 없어요. 없다니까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 또 다른 것을 제가 보게 되어졌는데, 이 사람이 바닥에 엎어져서 사지가 찢어지고 지금 완전히 여러분 종이 찍, 종이장 찢겨나가듯이 찢겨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손끝에서요, 손끝에서 새카맣게 타들어오는데, 우리 왜 갈비집에 가서 갈비 구울 때, 숯불에 갈비 구울 때 그 갈비가 숯불에 구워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손끝에서부터요 타들어오기를 시작하는데, 이 손에서부터 새카맣게 숯불같이 열에 의해서 불에 의해서 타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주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지금 괴물이 내리찍는 저 한마에도 고통스러운데 유독 손끝에서 그 숯불에 타들어가는 고기처럼 이렇게 새카맣게 타들어오는 그 장면이 제 속에 유독 들어와서 물었더니 주님이, 사랑하는 종아, 저 사람이 저 손으로 저 손으로 엄청난 큰 죄를 지었대요. 이 손, 손으로.
예수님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제 입에서 그 질문이 나오지를 않아요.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면요, 제 마음이 제 뜻대로 안 움직여져요. 그때 제가 느껴진 건요, 아, 이 장면을 주님이 보여줄 정도 같으면 저 손으로 얼마나 크고 무서운 죄를 지었길래 저 장면을 보여줄까 하는 생각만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을 사는 사람이 이 정도의 고통을 당하게 된다면 숨을 쉬고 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지옥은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사지가 찢어지고 뼈가 으스러지고 마치 살점이 여러분 떡방에 찍힌 그러한 떡이 되었듯이 그렇게 짓눌려도 안 죽어요. 그러면서도 그는 외쳐요. 내가 누군데? 네 이름 석자를 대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누군데? 내가 아무개인데? 내가 세상에 있을 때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고 명예를 얻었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는데 내가 뭘 잘못했냐고. 뭘 잘못했냐고. 그런데 이 장면에서 또 신기한 한 장면이 펼쳐지더라고요. 막 대들고 대항하고 항의하고, 그리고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나중에는요 하나님을 저주해요. 막 울고 짖고 슬피 울어도요 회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항하고 대들면서 막 소리를 쳐요. 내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했냐고요. 그러면 신기한 것은 지옥에 가면은 여러분과 나에게 일생 동안 지었던 모든 죄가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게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내려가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두 종류의 책이 있죠. 하나는 생명책이죠. 또 하나는 행위책이죠. 그런데 이 행위책에 이 사람의 일생의 모든 죄가 낱낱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죄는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죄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자동적으로 그 죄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기록된 정확한 죄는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 사람이 죽어서 지옥 떨어지니까 그 기록된 죄가 지옥에 따라가서 그 기록된 책에 근거된 것에 의해서 심판을 그대로 받으니까 바로 꼬리를 내려요. 잘못됐다고 그래요. 한 번만 나에게 기회를 달라고 부르짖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옥에는 그래요. 그때 주님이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랑한 종아, 우리의 몸은, 우리의 육신은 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것이 아니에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태어난 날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태어난 그날 본인이 원해서 태어난 사람 손 들어보세요. 혹시 줌이나 유튜브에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없잖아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에 원해서 태어났습니까? 내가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남자로 태어났습니까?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여자로 태어났습니까? 내가 김씨 집안에, 이씨 집안에, 박씨 집안에, 왕씨 집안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권한이 없어요. 권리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창조주라면은 왜 칠십 년만 사실랍니까? 왜 백 년만 사실랍니까? 영원토록 살아야죠. 그런데 한 사람도 영원히 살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세상 살이에 너무 재미를 붙여서, 세상살이에 너무나 많은 재미를 붙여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것들로 자신의 욕심과 하고 싶은 일을 해왔었어요. 그게 구체적으로는 무엇인지 몰라요. 그런데 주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자기 몸을 관리하지 않고 자기 몸에 해로운 것, 예를 들면 마약을 한다든지 본드를 마신다든지 육신을 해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은, 그것은 자기 몸을 망가뜨리는, 자기 생명을 단축시키는 간접살인죄라고 그러더라고요. 무슨 죄요? 간접살인죄. 요즘 뭐 여기 계시는 분들이야 워낙 믿음으로 사시는 분들이지만, 우리 가끔 세상 사람들 가운데 좀 어둠의 세계에서 나름대로 뭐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이 얘기를 좀 들어보면, 여러분, 육신을 해하는 일들을 너무 많이 해요. 너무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죄인 줄 몰라요. 우리 죄 짓지 맙시다. 죄 짓지 맙시다. 돈이 무슨 소용이 있고 명예가 무슨 소용이 있고, 여러분의 이름 석자를 세상에 알리는 것이 무엇이 그래 대단합니까?